자, 일단은 음, 업데이트 사전 예약 여러분들 하셨나요? 예, 일 주년 업데이트 사전 예약을 하시면 미스테리 변신 카드랑 그리고 마법 인형 카드 하나씩 주고요. 그 다음에 일 주년 기념증표 이벤트인데 이거는 아마 컬렉션 같습니다. 예, 기간제 컬렉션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예, 그 다음에 일 주년 장비 보급 상자 이거 나온 이유는 신규 클래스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경험치 컬렉이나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게 나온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신규 클래스 무기, 예, 녹템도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boosting 지원 상자라고 해서 육십오 레벨까지, 제가 볼 때는 이건 육십오 레벨까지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즉시 경험치를 증가시켜 주는 건데 아직 육십오 레벨 못 따신 분들은 이거를 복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육십오 레벨이라고 적혀 있는데 육십오 레벨까지 먹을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육십오 레벨 이상부터 먹을 수 있는 걸까요? 어, 오잉님 굉장히 단호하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예, 육십오 레벨까지 먹을 수 있고 육십오 레벨 이상이신 분들은 최고급 성장 물약으로 교환을 할 수 있다. 육십오 레벨까지 좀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전에 이제 육십 레벨 달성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또 육십 레벨까지만 먹을 수 있는 이런 거를 또 지원을 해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육십오 레벨 못한 사람들 이번에 좀 지원을 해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 이상은 뭔가로 또 다르게 제작을 할 수가 있겠죠. 전강이랑 스프랑 뭐 진주 이런 그 속성 부여석 선택 상자 이거 하나인데 아마 안에 열 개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열 개. 아, 별로 의미가 없는 것도 뭐예요 이게. 무기마법 주문서 하나 주고 갑옷 마법 주문서 다섯 개 주고, 아 이거 아니 뭐 백 개 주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 하자는 건지 좀 그래요. 이게 이게 무슨 일 주년입니까? 어쨌든 이렇게 주고, 사실 이것도 이제 희귀 나올 확률이 거의 태반이겠죠. 네, 태반이고, 이거는 영구 컬렉션이 될지 기간제 컬렉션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기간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네, 굉장히 허접하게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그니처 클래스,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 임원들이 말한 리니지 W만의 시그니처 클래스가 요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잘린 이유 안으로 보여요. 지금 신규 클래스가 검이 이렇게 길게 돼 있고요. 그렇죠. 이건 이게 좀 논란이 많았습니다. 원거리일지 스킬만 원거리일지. 생긴 거는 어째, 어쨌든 격수같이 생겼어요. 도검으로. 예, 검같이 무사 같은 느낌인데 스킬만 봤을 때는 또 원거리 막 발도술 같고, 이거는 이미지가 또 다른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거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주년 스페셜 특집 방송 어, 시월 이십팔일 다음 주 금요일이죠. 예, 여덟 시. 원래 여덟 시에 했고요. 여덟 시에 일 주년 특집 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이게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 뒤에 있잖아요. 세계 지도가 있죠. 네, 세계 지도가 있고 이 왼쪽 편에 보시면 이 사람이 네 명이에요. 사람이 네 명인데 이제 본부장, 뭐 개발실장이랑 뭐 그 세 명은 알죠.
근데 왼쪽 변에 보면 여기 비행기 티켓이 보입니까? 예, 이 비행기 티켓을 보고 제가 아, 이 사람은 대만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 스튜디오 W 예전 방송에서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대만 쪽에서 진행을 해볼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는 초청을 해서든지 아니면 뭐 가서 하든지 뭐 그렇게 좀 진행을 어, 해볼 것 같은데, 일단은 그렇고, 그리고 TJ 쿠폰 여러분들 이게 지금 다섯 장이 지금 이렇게 이미지로 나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인데 TJ 쿠폰 이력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때까지 해왔던 이력을 보면 어, 스튜디오 W에서 이 쿠폰, 쿠폰 다섯 장이 뭐 무기, 방어구, 악세, 그 다음에 변신, 마법인형 뭐 이렇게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은 하는데, 자세한 내용들이 공개가 되는 순간에 저번에 어떻게 됐냐면 이제 그 스튜디오 W 시작하는 오후 여덟 시 전까지만 장비 이력으로 어, 쳐졌고요. 그리고 스튜디오 W 여덟 시 이후부터 한 일주일? 어, 일주일 동안 변신이랑 인형은 이력을 만들 수 있는 이력 기간을 좀 여지를 줬어요. 그렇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질러도 이력으로 남을 것이다라는 게 일단 제 생각이고요. 어, 그때도 그랬으니까. 하지만 변신이랑 인형은 더 뽑으라는 차원에서, 과금을 더하라는 차원에서 이력을 좀 남겨 더 여지를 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이건 추측이니까 여러분들 각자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네, 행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영지 오렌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대만에서 유출된 그 이미지랑 완전히 똑같죠. 그것도 같이 이제 시월 이십팔일 날 coming soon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제 시월 이십팔일이 금요일이에요. 네, 금요일 날 업데이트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내용 공개가 시월 이십팔일 날 될 것이다. 네, 이렇게 보고, 마찬가지로 시그니처 클래스도 시월 이십팔일 날 내용이 공개가 되고요. 업데이트는 이제 이때가 되겠죠. 다음 주, 팔 일 다음 주 금요일에 하고, 그 다음 주인 십일월 이일 날 요때 업데이트가 반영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십일월 사일이 이제 일 주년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십일월 이일부터 TJ 쿠폰을 받을 수 있는 출석 체크가 진행이 될 거고, 한 주, 한 주, 한 주 이렇게 또 쿠폰이 지급이 될 거예요. 하나씩이 됐든 아니면 두 개씩이 됐든 그렇게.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 여기 있다. 이게 도검이에요. 도검. 이 검이라는 거는 그냥 검 클래스다라는 거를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이 무기 형상을 끄집어 가지고 온 거고, 실제로 이 뒤에 여자 클래스거든요. 지, 지금 이 스킨은 여자 클래스예요. 검을 차고 있죠, 따로. 이게 검 집에 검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검을 꺼내는 뭐 발도술을 써가지고 뭐 광역 스킬, 원거리를 스킬을 쓴다든지 뭐 그럴 것 같긴 합니다. 동양식 검. 저도 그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야스오다. 핫세기, 핫세기. <laughs> 왜냐면 검에 약간 뭔가 그 마법적인 이펙트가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냥 일반적인 검이 아니에요, 지금 보면. 그렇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비해서 뭔가, 어, 뭔가 가미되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검을 휘두르는 검사는 아닌 것 같고 뭔가 마법적인 부분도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지금 보면. 아, 여자예요. 어, 여잔데 남자 캐릭터 있을 거예요. 어쨌든 예, 모든 클래스는 남녀 캐릭터리, 캐릭터들이 다 있었으니까. 어, 여기만 일단은 여자가 먼저 공개가 됐고요. 이 배경도 지금 눈이에요. 어, 눈이고, 아, 여기 지금 보시면 뭐가 있네. 예. 어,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검이 있고 검을 뭔가 해골이 감싸고 있어요. 뭔가 악마가 감싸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눈 있고 코 있고 약간 해골 같은 느낌인데, 일반적인 검은 아닌 것 같고 뭔가 마법적인 요소가 가미가 된 클래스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귀검사, 어, 야, 귀검사도 느낌 있는데요. 어, 귀검사 느낌도 있네. 이번에도 아마 스튜디오 W에서 우편으로 바로 지급을 해줄 것 같은데요. 예전에 계속 그 쿠폰으로 등록을 하다 보니까 유저들의 그 불만이 많았거든요. 못 받는 사람도 많고 다음날 받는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막 우편으로 저번에 다 지급했어요. 이번에도 우편으로 하지 않을까요? 아, 쿠폰 등록 기간은 여러분들, 예, 십일월 이일 아침 아홉 시부터 예, 십일월 이십구일 밤 열두 시까지 계정당 일 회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문자, 어, 사전 예약 완료한 팝업 이미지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월 이일이면, 어, 일 주년이 있는 수요일이죠, 업데이트. 네, 쿠폰은 이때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월 이일 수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등록을 할 수 있어요.